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이홍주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요즘 해가 지면 바깥 산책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것 같아요. 저희 집 바로 앞에 있는 놀이터에도 밤바람 쐬러 나오는 사람들이 종종 보이는데요.
응, 오빠. 아, 왜 이래? 사람들 보잖아.
아, 보긴 누가 봐. 아무도 없는데. 일로 와봐봐.
아, 간지러워.
<laughs> 아, 우리 자기 웃는 얼굴이 너무 귀엽다. <laughs> 아주 지들끼리 신이 나서 귀청이 떨어질 정도로 시끄럽게 떠들더라고요. 근데 이런 커플이 무려 세 커플이나 됐어요. 다들 조용히 대화하는 매너는 어디에 버리고 온 걸까요? 정말 너무 시끄럽습니다. 아무튼 타일러, 그래서 말인데 귀청 떨어지겠다는 진명으로 뭘까요? 8356번님이 초등학교 6학년 아이를 둔 엄마입니다. 타일러는 언제부터 그렇게 공부를 잘했나요? 어릴 때부터 싹이 보였나요? 물어볼까요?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타일러 진짜 언제부터 이렇게 공부를 잘했나요?
저는 공부를 썩 그렇게 잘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배우는 거는 관심이 있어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앉아서 공부하는 거를 고등학교 들어가서 조금 하게 되고 대학교부터 제대로 배웠던 것 같아요.
오히려 타일러도 SAT 보고 시카고 대학 간 거죠?
예. SAT 점수가 잘 안 나와가지고 그 ACT라는 다른 시험이 있어요. 미국은 그게 이제 국가 차원에서 하는 게 아니고 여러 기업의 시험이 경쟁해서 쓰고 있거든요.
어허. 네.
그래서 자기한테 유리한 거를 이제 선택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 ACT가 잘 나왔어요, 근데?
네. 네, 그게 더 잘 나온 거였는데 그래도 점수가 잘 나온 건 아니었대요. <laughs> 네.
그래요? 그래서 시카고 대학 들어갈 때는?
거기는 이제 에세이를 써야 되는데 입학을 이제 할 때 뭐 글쓰기, 창의적 글쓰기도 해야 되고 하는데 그런 건 잘 썼다고, 예.
에세이 점수가 좋았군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laughs> 그 이제 합격 편지가 집에 오잖아요.
들어갔는데?
뭐 타일러 씨는 이렇게 시험 점수 때문에 입학되는 게 아니라 글을 잘 써서 <laughs> 입학이 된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열심히 해서 경쟁해야 할 것 같고 이런 부분에 좀 집중해서 다니시면 된다라는 그 각오하라는 말까지 다 들어 있었어요.
오. 와, 진짜. 그래서 대학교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하셨군요.
네, 네, 맞아요.
아, 자, 근데 타일러 오늘 표현이 귀청 떨어지겠다. 이거야말로 우리 그때 Where is your manners? 아, 너무 선 넘는데, 너무 시끄러운데, 이거 약간 공원에서, 그죠?
네,
근데 귀청 떨어지겠다. 시끄러운 거잖아요, 그죠? 아, My ears will dead.
맞아요. My ears will die.
My ears will die.
그렇게 하시면 사람이 다 이해할 것 같고요.
내 두 귀가 죽겠어요.
네. 귀청 떨어지겠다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귀청이라는 게? 귀청이
귀청이 귓구멍 안쪽에 있는 막인데, 막.
귀 속에 막이에요. 예.
<gasps> 타원형의 반투명한 막으로 공기의 진동을 속귀 쪽으로 전달하여 들을 수 있게 해준다.
귀막. 그게 귀청이고요.
오, 네.
그걸 떨어진다는 게 그러면
귀에 있는 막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쵸.
My eardrums will die.
예, 여기선 die가 아니라 다른 동사를 쓰게 돼요. 그 죽는 모습을 묘사해야 돼요.
모르겠어요. 타일러가 준비한 표현은요?
I thought I was gonna burst an eardrum.
One more time, please.
I thought I was gonna burst an eardrum.
I thought I was going to burst an eardrum. I thought I was going to burst an eardrum. 자, 왜 이렇게 뜻이 되는지 한 번씩 보죠.
네. 일단 I thought I was going to 이란 앞에 있는 부분은 내가 이렇게 될 줄 알았다라는 얘기를 세팅해 놓는 거고요. 예, 그 어떻게라는 것이 이제 burst an eardrum, to burst an eardrum.
세팅해놓고요. 어허.
여기서 eardrum이 말하는 거는 우리가 아까 얘기한 귀청을 말하는 거고요.
귀청, eardrum.
막이고 그리고 burst는 터지다.
아, burst 터지다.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막이 터져 찢어지니까 더 이상 이제 작동이 안 되는 걸 말하는 거고요. 네.
오, burst 때 터지다. 자, 동사 원형이죠, burst. 스펠링은요?
Burst. B-U-R-S-T. Burst.
I thought I was going to burst an eardrum. Burst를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근데 burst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또 새로운 단어를 배웠습니다. 그죠?
Eardrum.
귀청을 진짜 오늘 타일러 덕분에 배우네요.
네.
우리 ear만 생각하고 ears 두 귀만 생각했지 귀 안에 고막 뭐 이렇게 막은 생각을 안 했는데 eardrum, eardrum,
네. 네네네. Eardrum. E-A-R-D-R-U-M. Eardrum.
eardrum. 타일러 진미영, 이홍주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어요.
Bye-bye.